Hola, hola, buenos días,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. ¿Qué tal? ¿Cómo están? 네, 안녕하세요. 미라솔 스페인어 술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워밍업을 하다라는 표현을 살펴볼 건데요. 혹시 여러분 덥다라는 표현 아시나요? Calor란 단어와 함께 쓰셨을 텐데 이 calor를 아신다면 혹은 음식을 데우다, 데피다 할 때 쓰는 calentar 동사를 알고 계신다면 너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. 오늘의 단어는요, calentar입니다. 원래는 데우다, 데피다라는 뜻이 있는데 사람이 데핀다는 게 워밍업을 한다. 특히 이제 운동이나 뭐 그런 스포츠 하기 전에 몸을 푸는 행동을 하는 것처럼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. 우리 한번 예문으로 만나볼게요. 첫 번째, Antes de correr debemos calentar. Antes de correr debemos calentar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잘 읽으셨습니다. Antes de 뭐뭐 하기 전에, correr 뛰기 전에 debemos calentar 우리 워밍업 해야 돼. 몸을 약간 데펴놔야 돼. 이런 뜻으로 쓸 수 있고요. 혹은 calentar 동사에서 파생된 calentamiento 라는 명사로도 쓸 수가 있어요. 그냥 워밍업 하다가 아니라 워밍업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. 두 번째 예문으로 한번 살펴볼게요. No sabe la importancia de calentamiento. No sabe la importancia de calentamiento. 여러분들 읽어볼까요? 잘 읽으셨어요. 일단 주어가 딱히 언급되진 않았지만 él, ella 정도 그나 그녀는 모른다. No sabe la importancia 중요성을 de calentamiento 이 몸풀기의 중요성을 그나 그녀는 모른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. 자, calentar 동사와 calentamiento 잘 기억해 주시고요. 우리는 다음 이 시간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나볼게요. Nos vemos. Chao, chao.